안녕하십니까. 광일뉴스 아나운서 이승민입니다. 요즘 학생들이 스마트폰 때문에 건강도 나빠지고 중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홍인호 기자입니다. 여기는 강일초등학교인데요. 학교 학생 두 명과 선생님 한 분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.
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스마트폰을 정해진 시간에만 한다면 중독이 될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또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스마트폰 중독은 한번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스마트폰 중독의 심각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조금 있으면 육이오인데요. 이거 아마 스마트폰에 중독이 된다는 건 동족상잔의 비극만큼이나 매우 심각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중독이란 것은 한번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뜻인데요. 혹시 게임에 중독돼 본 적 있나요?
어, 있습니다.
음, 눈을 감으면 어떤 생각이 났었죠?
음, 게임 생각이 나고
네,
잠을 못 잤습니다.
맞습니다. 어디에 중독이 되면 뭐 거기에만 생각이 계속되기 때문에 가족 생각도 없어지고 친구 생각도 없어지고 또 학교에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, 또 미래의 생각, 생각이 모두 다 없어져요. 그래서 그거를 즐기는 정도로만 해야지 중독될 정도로 되면 이미 그때는 자기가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 중독이 그만큼 위험한 것입니다.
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많이 들어봤습니다. 이처럼 스마트폰 중독은 한번 걸리면 빠져나오기 힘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스마트폰을 많이 하면 안 되겠습니다. 가급적이면 조금 합시다.
이상 광일뉴스의 아나운서 이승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